안녕하십니까. 불타는 왕주식TV의 최광훈이라 합니다. 저의 그 익스피리언스는 바로 최근까지 제가 한국경제TV의 파트너로서 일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이게 제 첫 동영상인데 제가 오늘 하고 싶은 얘기 뭐냐면, 주식을 하기 이전에 먼저 철학을 확립하자. 내가 주식으로 돈을 벌겠다 하기 이전에 내가 who am I? 내가 누구이며 내가 도대체 어떤 성격을 갖고 있으며 그리고 내가 주식을 할 때 어떠한 전략으로 하겠다라는 그 철학을 먼저 설정을 해놓지 않으면요, 제가 볼 때는 백전백패가 되지 않겠냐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이 철학에서 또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은, 자, 내가 투자를 할 때 스윙을 할 거냐, 아니면은 중장기 투자자를 내가 취할 거냐를 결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전문가들이나 유튜버들 방송을 보다 보면 거의 대부분이 이 손절을 권합니다. 내가 종목 사서 잘못했으면 손절하고 다른 종목에서 승부를 보자 이렇게 권하는데, 저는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만일에 굉장히 프로의 어떤 자질이 없다면은 절대 그래서는 안 됩니다. 왜? 내가 손절을 보고 나서 그 상황, 내가 손절을 봤을 때 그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면, 제가 볼 때는 여러분들이 특히 초보자일수록 전문가들이나 유튜버에서 말하는 그런 나름대로 유망주 사지 그냥 자기 멋대로 그냥 아무 주식이나 사진 않을 거라 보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은 내가 손절했을 땐 그 이유가 있다 이거지. 뭐냐? 종목이 나쁜 것보다는 증권시장 전체가 하락하고 있는 와중이다 이렇게 봅니다, 저는. 그런 상황에서 내가 손절을 하고 또 다른 종목을 사게 되면 또 손절하게 됩니다. 또 다른 종목 사면 또 손절을 하게 돼가지고 손절을 그런 식으로 해서 한 세 번만 하면 제가 볼 때 반밖에 안 남는다. 결국은 돈 다 털립니다, 이 증권시장에서. 제 말 이해되십니까? 아마 제 말을 듣고 아 그래 일리가 있다. 아 내가 전문가들이 말하는 그 손절가대로 내가 해가지고 정말 남는 게 없구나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저는 스윙을 잘 할 수 있는 스윙 매매, 그쵸? 단기적으로 이렇게 오를 때 팔고 떨어지면 다시 사고 이걸 잘 할 수 있는 거는 대단한 노하우라고 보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 천성에 맞아야 되고 천성에 적성에 정확히 맞아야 되고 이 주식이, 그리고 굉장히 빨리 움직이고 아주 브라이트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제가 알기로는 그 스윙 매매로 성공하는 투자자는 5%밖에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결국 95%가 그 5%를 위해서 희생을 하는 거죠.
제가 생각할 때는 이렇게 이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일단 우리 이제 초보 투자자들이 이 시장에 뛰어들었을 때 또는 아마추어 아니면 프로라 하더라도 노상 손해보는 그런 분들, 맨날 손절만 치는 그런 분들이 한테 제가 꼭 하고 싶은 게 뭐냐면은 이 시장에서 어느 업종을 살 거냐, 어느 것이 과연 성장 업종이냐를 고르는 게 우선 급선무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은 뭐 잘못 종목 고르면은 그쵸? 장기 보유에서 또 반토막 납니다. 장기 보유에서 뭐 현대차라든가 한전이라든가 많은 종목들이 사실은 뭐 롯데쇼핑도 그렇고요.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동안. 그쵸? 지난 세월. 자, 그럼 어떤 종목을 우리가 골라야 되느냐? 일단 그 코로나 바이러스 인해서 지금 최고의 성장주는 바로 어디냐? 바로 바이오 업종입니다. 바이오 업종. 두 번째로 전기차 업종. 세 번째로 결국 이 바로 바이러스 영향으로 해서 사람과 사람이 접촉을 하지 않는 비즈니스에 관련된 회사가 바로 언택트 관련주들, 그런 종목들이 결국은 전 성장주가 아니겠느냐 이렇게 보고요. 그래서 성장주라는 개념에서 바이오를 잡고 그리고 전기차를 잡고 언택트만 잡았을 때 그 업종 내에서 우량주, 다시 말해서 재무구조가 깔끔한 거. 재무구조가 깔끔하다는 건 뭐냐면 현금이 많고 부채가 적다는 거예요. 그리고 매출도 잘 나오고요. 근데 이런 게 있어요. 또 바이오나 이런 쪽은 매출이 별로 나오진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정말 성장주이기 때문에 꿈을 먹고 산다 이 얘기지. 어쨌든 그 업종에 속한 그 분야에서, 그 업종 분야에서 가장 망하지 않을 것 같은 회사, 탄탄한 회사. 이왕이면 뭐 대기업 계열 회사가 더 낫겠죠. 그런 종목을 딱 골라서 바잉을 하는 겁니다. 근데 자 보세요. 예를 들어서 이제 7월 2일 날 SK바이오팜이 상장이 되는데, 그럼 결국 바이오주의 대장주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그 SK바이오팜이 상승을 하게 되면은 바이오주의 일부 종목이 SK바이오팜 따라갈 테니까 성장주를 바이오로 보고 다시 바이오 안에서 SK바이오팜은 아니지만 그 못지않은 그 어떤 성장성을 가진 종목을 여러분들이 골랐습니다. 일단 마음으로는 가급적이면 한 달 내에 30% 수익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을 딱 골랐어요. 골랐는데 운이 나쁜 건지 실력이 안 되는 건지 사서 그래서 손절가 정도로 이게 떨어진다 하락을 했을 때 제가 여러분들한테 권하고 싶은 방법은 뭐냐면은 그걸 손절해서 또 다른 종목 사지 말라는 거예요. 손절 또 하나 샀을 때 또 손절하게 되고 또 손절하게 되면 결국은 50%밖에 안 남는다. 그러면 최선의 방법은 뭐다?
그걸 홀딩하는 겁니다, 그대로. 다시 말해서 단기 매매 이익을 노리고 들어왔다가 그것이 여의치 않아서 물렸을 때는 허둥지둥 손절하고 또 다른 종목을 가고 해서 그런 우를 범하지 말라는 거예요. 물론 전문가들은 계속 손절 얘기를 하는데 제가 자신 있게 얘기하는데 손절해서 그 다음 종목 사서 성공한 사람은 저는 5%밖에 안 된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이게 참 재밌는 거죠. 마치 대중이 볼 땐 그게 상당히 합리적인 것 같아. 왜? 5% 깨지면 손절치고 그 돈으로 또 새로운 종목 골라타면 거기서 성공할 수도 있고 뭐 아주 그럴싸하죠. 그러면 워렌 버핏가 뭐 때문에 그렇게 안 합니까? 그렇죠? 그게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굉장히 어려운 일이다 이렇게 봐요. 왜? 제가 이미 앞단에서 얘기했지만은 내가 좋은 종목에서 산 종목, 우량하다고 산 종목, 아주 멋있는 종목이다, fancy하다 해서 샀다, 미인주다 샀다 이거죠. 근데 걔가 손절에 칠 정도면 뭐다? 시장이 하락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시장이. 그래서 저는 손절을 강조하는 그런 분들, 그분들이 손절 시주를 하고 나서 그 다음 어떻게 했는지 저는 궁금합니다, 사실은. 예. 저는 그건 너무나 어려운 게임이다. 그렇게 생각하고요. 그대로 왜? 처음부터 내가 고른 그 업종이 성장주 업종이고, 그리고 그 안에서도 가장 유망한 종목을 샀으니까 내가 단기적 손해본다 하더라도 끝까지 들고 가는 그런 용기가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특히 아마추어 투자자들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개인적으로. 자, 제 경우를 보면은요, 저는 그 2018년 11월에 한국경제TV의 파트너로 일을 했었는데, 그때 제가 삼성바이오로직스를 사라고 계속 얘기했습니다. 논리적 근거 뭐냐면은 바이오 산업이 사실 성장 아닙니까? 그리고 삼성바이오는 바이오시밀러를 만드는데, 바이오시밀러를 만들 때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생산 설비입니다. 생산 공정. 예. 근데 바이오시밀러의 경쟁업체 바로 스위스인데 그 친구들은 공장 지은 지 거의 30년이 넘는 공장을 쓰는 거예요. 근데 삼성바이오는 지금도 4공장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최근에 공장을 새로 지으니까 그 시설이 다 현대식이고, 더군다나 이 바이오시밀러 공장은 그 시설이 굉장히 아주 센시티브하기 때문에 실력이 있는 팀이 이걸 져야 되는 겁니다. 뭐 막노동한 듯이 막 그 아파트 짓는 거랑 틀리거든요. 근데 삼성은 바로 뭐다? 삼성 반도체 공장을 꽤 많이 지은 그 노하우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반도체 공정 못지않은 공정이 바로 바이오시밀러 공정이다. 이렇게 봅니다, 저는. 자, 그래서 삼성 바이오시밀러가 공장을 완공해 나갈 때마다 어떤 일이 발생하느냐. 세계 1등이 된다는 거예요. 왜? 여기는 스위스의 전통이 중요한 게 아니고 스위스의 생산설비가 30년이 됐고 대한민국 삼성 바이오 생산설비는 어떻게 됐다? 당장 지금 만들었다 이 얘기입니다.
효율성도 좋고, 그렇죠? 그렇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넘버원이 되는 거예요, 세계적으로. 그렇다면 굉장한 성장주가 아니겠느냐. 전 그렇게 보고 30만 원에 40만 원대에서 바잉을 했습니다. 근데 제 예상과 다르게 어떤 일이 발생했냐면 갑자기 분식회계가 터지면서 이재용 그 회장이 구속이 되네 어쩌네 뭐 상속권이 어쩌네 어쩌네 하면서 복잡한 그 표류가 흘러가면서 한때 24만 5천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35만 원 정도에 샀다고 우리가 평균가 잡으면 우리 회원들이 25만 원 갔을 때 30% 깨진 거예요. 자, 그렇다면은 일반 전문가들, 대부분의 전문가들, 대부분의 유튜브에 그 뭐 똑똑하신 분들이 설정한 손절가를 훨씬 넘어선 거 아닙니까? 무려 30% 깨졌는데, 그렇죠? 근데 저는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예를 들어서 제가 생각해서 5% 떨어졌을 때 손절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들고 있었어요. 그래서 한때는 30% 깨졌는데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80만 원입니다. 불과 1년도 안 돼서 지금 80만 원 와 있고, 저는 우리 회원들의 마지막 갖고 있던 분들이 70만 원에서 다 털고 삼성바이오로직스를 싹 다 정리했다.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얘기하고 싶어요. 그러면 수익률이 어떻게 됐습니까? 1년에 무려 80% 이상 수익이 난 겁니다. 근데 만일에 35만 원에 샀어. 그래서 손절가를 잡았어. 그 5%야. 그럼 5% 어떻게 되죠? 딱 하면은 대충 30, 한 뭐 2, 3만 원 밑으로 갔지 않습니까? 24만 5천이니까. 그럼 거기서 손절 쳤다 이 얘기예요. 삼성바이오로직스를. 그러니까 삼성바이오로직스를 손절 쳐가지고 그 돈으로 또 딴 종목 갔어. 근데 여러분들 돌이켜보면 알겠지만은 그 당시 그 종합지수가 굉장히 안 좋았어요. 그러니까 딴 종목 가서 먹을 리가 없다는 얘기예요, 쉽게. 그러면 여기서 삼성바이오로직스 5% 깨져. 또 딴 데 가서 또 잘못하면 손절매. 그게 과연 맞는 법칙이냐. 아니면은 삼성바이오로직스의 미래를 보고 성장주와 틀림없다는 그런 확신을 갖고 또 그런 확신으로 샀으니까 처음부터 갖고 30%가 하락해도 끝까지 들고 있는 그러한 용기와 믿음을 가지고, 그렇죠? 1년도 안 돼서 거의 더블 내서 판다. 이게 더 맞는 얘기 아닙니까, 여러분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손절을 할 생각으로 종목을 고르지 말고 일반인들은, 아마추어 투자자 여러분들은요, 종목을 잘 연구해서 이 종목이 성장주 개념의 우량주다. 이건 틀림없는 종목이다. 이거는 막말로 내가 사가지고 손해본다 하더라도 나는 1년, 2년 버틸 수 있다 라고 믿는 종목을 바잉을 했어요. 근데 샀는데 기분 좋게 한 달 내에 한 20, 30% 올라. 그러면 어떻게? 깔끔하게 팔고. 근데 그게 아니고 내가 샀는데 시장 전체가 어떻게 되는지 몰라도 5% 이상 하락을 했습니다. 그럼 제 전략은 뭐다? 안 판다예요. 안 판다. 여러분들 아시겠습니까? 한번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손절매 해가지고 과연 그 다음에 성공을 했느냐, 이걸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물론 손절하고 올라가는 말에 딱 다 갈아타가지고 이익을 내고, 아, 좋죠. 제가 여러분들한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게 5%밖에 안 된다고.
그래서 저는 제 이 유튜브 제목이 최광훈의 불타는 왕주식TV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앞으로 운영을 하려고 그러냐면 그 관점이 이거예요. 어느 정도의 그 포지션은 중장기 투자를 보고 종목을 고르고, 또 어느 정도 포지션은 현재 급등하는 종목들, 불타는 종목들, 과연 왜 불타는가를 면밀하게 분석을 해서 불탈 때는요, 또 불타는 이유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대개 그 불타오르는 종목들이 한 번 오르고 끝나는 법은 없어요. 아시다시피 뭐 쉽게 말하면 엘리어트 파동도 그렇고 모든 파동 자체가 1단계 상승 후에 반락, 그리고 다시 2단계가 있거든요. 자, 그러면 1단계로 불타는 종목을 연구 분석을 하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유튜브 동영상에서. 그래서 불타는 종목을 분석을 해서 이 종목이 일회성에 끝나느냐, 그게 아니고 얘가 불탄 다음에 급락패를 가고 그래서 조정을 제대로 받은 다음에 2단계로 간다면은 바로 1단계 상승 후 조정 반락할 때 저점 매수하는 것이 좋은 방법이 아니겠느냐. 예, 그쵸? 눌림목에서 매수하는 게 어떻게 보면 최고의 방법입니다. 어떤 종목이 급등할지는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세게 오른 종목을 잘 분석을 해서 얘가 단발성이냐, 아니면 그게 아니고 얘가 일단 매집하기 상승시킨 다음에 반락이 올 거냐. 그러면 그 종목 반락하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지나간 2, 3년 동안에 한번 종목들, 그동안 히트쳤던 종목들 한번 차트를 한번 보십시오. 되게 1단계 상승 끝나지 않았어요. 뭐 진매트릭스라든가 CJ라든가 뭐 어떤 주식이든, 그죠? 신풍제약이든 부광약품이든 어떤 주식이든 1단계 상승 절대 끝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바닥에 있는 종목을 사서, 그죠? 바닥에 있는 종목을 사서 얘가 급등할 거라 믿고 있는 게 더 맞는 거냐. 그게 아니고 딱 씨앗을 보인 종목, 그죠? 확 치고 올라갔을 때 얘가 눌림목을 팍 줄 때 저점 매수에 오는 거냐 할 때는 저는 당연히 후자가 맞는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제 동영상에서는 이 두 가지 two-way로 제가 하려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나는 뭐다? 만일에 내가 손해를 보더라도 그러니까 손해를 봤을 때 절대 손절을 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자신 있는 성장 업종의 대표주자 우량주를 사서 끈질기게 들고 있다가 끈질기게 들고 있다가 50% 이상 먹고 던지겠다라는 그런 생각과, 또 하나는 당장 불타는 주식들, 확 불타는 주식들 있죠? 확 불타는 주식을 따라가지 않고 걔들이 1단계로 쫙 불탔을 때 반드시 그 깊은 반락이 옵니다. 깊은 조정할 때 많은 사람들은 거기서 도망가거든요. 또 설마 또 갈까? 뭐 그런 종목을 바로 저점 매수해서 2단계, 3단계를 노리는 그 전략.
예, 이 두 가지의 방법론을 가지고 제가 이 유튜브를 앞으로 진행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의 여러 같은 성원을 부탁드리며, 제가 장원증권이라는 그 증권사에서 투자전략팀장과 국제금 팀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바로 얼마 전에 한국경제TV의 그 파트너로서 정말 나름대로는 풍부한 경험을 갖고 있었고, 그리고 제가 한국경제TV 파트너였을 때 별명이 삼바최였습니다. 삼바최. 지금은 삼바최가 아니에요. 다 팔았으니까. 그 삼바최가 된 계기가 뭐냐? 1년 내내 삼성바이오 사라고 얘기했으니까. 근데 제가 그렇게 주장을 했는데 결론 어떻게 했죠? 결론 어떻게 80만 원 갔습니다. 여러분들. 80만 원. 이게 제가 쭉 생각해 보면 주식으로 돈을 버는, 주식으로 대박나게 한 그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면 들성 싶은 나무에 끈질긴 중장기 투자다, 이렇게 봅니다. 물론 이제 100명 중에 5명에 불과하지만 그 수익 매매를 잘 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건 여러분들 제가 볼 때는 공부해서 되는 게 아니고요. 그 선천적인, 천부적인 그 자질이 있는 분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과연 그런 자질이 있는지 뭐 여러분들 스스로가 한번 생각을 해보면 알겠는데, 제가 보는 판단에서는 거의 없습니다. 그렇게 이기는 분들이. 그래서 제가 이제 우려하는 거는 여기 이 증권시장에 참여한 그 주린이들, 다시 말해 주식 어린이들이 저는 대다수가 비참한 그 손실을 보고 이 시장에서 쓸쓸히 퇴장할까봐 걱정하는 마음에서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만일에 성장업종에서, 그쵸? 성장업종에서 대표주자를 딱 사가지고 내가 손해보다 안 판다, 그런 마음으로 한 1, 2년 본다면요. 이래서 뭐 삼성바이오로직스, 그쵸? 확실한 로직이 있었지 않습니까? 제가 그거 사라고 할 때는 1, 2년 봤을 때 더블이 났는데, 그건 여러분들 은행에다 돈 넣은 거 그 몇 배 아닙니까? 물론 고통도 많이 필요해요, 인내가. 왜냐하면 35원에 샀는데 이게 몇 달이 지나서 24만 원 갔단 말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셀트리온 현재 30만 원이 넘는데, 제가 그때 삼성바이오로직스 24만 원 할 때 셀트리온이 15만 원 깨졌습니다. 그때 투자자들이 막 울고불고 난리가 났습니다. 예, 하늘이 다 무너지는 것 같은 생각했습니다. 근데 웬걸 1년도 안 가서, 자, 은행에다 예금 넣었을 때 1년 동안 이자가 거의 얼마 없지 않습니까? 근데 그 셀트리온 15만 원 깨졌는데도 안 팔고 그냥 버티고 있었으면요, 1년도 안 가서 지금 30만 원에 와 있다는 이 사실. 이게 바로 주식의 묘미다. 요 관점을 여러분들이 철저하게 keep in mind 하셔야 되고요.
또 한편에서는 단기 수익 매매로는 어떤 방법이 제일 좋으냐? 제가 얘기했죠. 불타는 주식을 분석을 해서 편승 매매한다. 이것이 이 두 가지 방법이 저는 가장 우리 초보나 아니면 아마추어한테 가장 적절한 것이 아니냐, 막 그렇게 보고 앞으로 이 유튜브 동영상을 그런 쪽으로 해서 제가 분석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첫 동영상이다 보니까 이렇게 큰 흐름만 얘기하고요. 예, 감사합니다. 예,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